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미리 인사드립니다. 우리 은단이들에게 요 선물을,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아몬드 하나, 딸기 하나, 이렇게 마시멜로 하나씩, 폴라로이드를 이따가 사인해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킨더 초콜릿이 여기 하나 들어갔나, 두 개? 하나예요? 이거 막 두 개 들어갔으면 어떡해? <laughs> 알게 뭐야라는 거는 대망의 1등 남은 걸 다 때려 넣습니다. 1등 이거 다 드세요. 자, 요것과 이제 요 폴라로이드, 요거 2등, 요거 두 개는 구독자명 그 이벤트 했었잖아요. 단짝과 2단위를 써주셨던 그분들께 이거 하나씩 드리고요. 요 1등은 이 영상의 댓글에 주접킹 댓글을 써주시면 가장 좋아요가 많이 눌린 그 댓글에 이 1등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은단이 여러분 안녕.